내년 상반기에 미쳐버릴 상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근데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들으시는 거예요?
대표님도 찾아가가지고 이번에 뭐가 나오냐고. 뭐가 나오냐고. 나 이거 라이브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노유민코페 대표 노유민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카페쇼 이번에 또 굉장히 핫했다 그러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게스트 바리스타 랜선 투어 제품 설명 쫙 해주고 돌아다녔어요.
저 봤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내가 흥분했어. 아, 신제품 보니 너무 흥분해가지고 너무 행복해.
아, 네. 아,
저게 내 거야. 이걸 열심히 해야 와이프가 사줄 것 같아. <laughs> 그 사람들은 자기 업체 홍보를 하지만 나는 그 기계를 사야 되는 입장인데 여러분들과 저랑 똑같습니다.
네.
저도 기계를 바꿔야 돼. 나도 지겨워. 그래서 여기 제품들이 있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그냥 소개해 주시는 거죠, 지금?
자랑하려고. 네. 그리고 오리가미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재질로 이번에 나왔어요.
구나. 좀 가볍기도 하고.
네. 한 10,000원 정도 쌓였어요. 세라믹으로 됐던 거 썼는데 깨질까봐 두려웠는데 얘는 안 깨지고 보온성도 더 좋고 괜찮아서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자랑하려고 나왔습니다.
네. 예쁘네요.
코만다한테 얘기해.
네.
부스를 갔어, 인사하러.
네.
갑자기 코만다한테 카페솔루션 대표님이 날 막 끌고 들어가. 갑자기 어디서 백인 분이 딱 들어오더니 얘 누구냐고 딱 그 손을 가리키는 거야. 안스타 채널 내가 딱 보여줬지. 안스타가 막 이러고 돌리고 있고 나는 전동키 딱 이러고 있는 거를 <laughs> 보여줬어.
아, 왜 하필 그 장면을?
거울을 하나 꺼내. 요번에 개발한 거를 자 있던 자료 있잖아요. 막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해.
네.
근데 나 못 알아들었지.
<laughs>
<laughs> 갑자기 요번에 새로 나온 C60 프로토타입을 다 꺼내는 거예요.
네.
거의 이만하고 막 이런 걸 막 자랑을 해.
큰 거예요?
막 무기야, 무기.
근데 그거 돌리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내가 돌리기 어렵다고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더니 전동 키트이 나온대 이제. 그걸 1시간 붙잡고 나한테 얘기하더니까.
야. 아, 정말요?
네. 아, 그래서 너무 행복하잖아.
네.
그래서 아, 이거 샀지.
<laughs> 영업 당하셨네.
<laughs> 그래서 샀지!
<laughs>
그거 대단하더라고.
야.
아웃도어 제품 요번에 이제 나왔어요.
야.
물에 강해. 홈바리스타 클럽 지기장님 있잖아요. 한 달 동안 물에 담가가지고 녹슨 부위를 찾아가지고 그거를 개선돼서 나온 제품이에요. 되게 묵직하고 좋아요. C40에 들어가면 버가 똑같고 아웃도어 용품으로 플라스틱이고 이 뚜껑이 고무 재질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국내 5대밖에 안 들어온 프로토타입 브리스타 신형 X 내년 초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모양이 되게 이뻐. 아우 이뻐.
오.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22만원에 관세 붙고 하면 20만원 후반대가 되지 않을까. 요번에 제가 보니까 물주기가 펠로우랑 브리스타의 중간치, 얘가 더 물주기가 좋고 90도로 떨어지고 컨트롤 좋아요. 근데 이제 파지법이 두 가지가 이제 원래 이렇게 손 엄지손가락 잡고 내가 점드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잡게 하였어요.
아, 이거 하네요.
밑판도 이게 팔각 이렇게 됐고 되게 단순해졌어요.
네. 네,
얘가 1500W로 돼서 물 끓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드립포트 같은 경우는 브리스타 X를 소개시켜줬잖아요. 펠로우에서도 EKG 프로랑 스튜디오 에디션이라는 두 제품이 출시를 합니다. 펠로우랑 브리스타의 양자 대결이 되지 않을까.
보통 이제 처음에 출시할 때 좀 할인 혜택도 있지 않나요?
로프트샵 같은 경우는 예약 구매를 해가지고 할인 혜택이 많아요. 대신에 한 달, 두 달 정도 더 기다리고 선결제를 해가지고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저도 많이 구입해봤어요. 그 방법으로. 크리스마스 연초 아니면 5월 가정의 달, 블랙 프라이데이 뭐 이런 거보다 그때가 제일 싸요. 그거는 꼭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신제품 소식이 엘로치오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마누스랑 자르 사이에 로터리 펌프가 들어가는 머신들이 대거 나옵니다. 딜리코사에서 오스프리 지원이라는 게 한 180만원대에 나올 거고, SNS 많이 하시고 영상 많이 보시면 그 유럽에 많이 나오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독일 브랜드인 벨레짜 싱글 보일러에 로터리 펌프가 들어간 머신이 제일 싸고, 그 다음에 듀얼 보일러에 버튼식으로 된 머신이 한 160만원대고, 듀얼 보일러에 로터리 펌프에 261 걸로 돼 있는 게 한 200만원 초반대?
네. 자르나 돼야 듀얼 보일러의 가성비급이었잖아요.
예, 미쳤어요 지금. 그리고 가장 해외에서 극찬 맞는 커피 머신 레릿 비앙카가 국내에 정식 수입을 내년 상반기에 한다고 합니다. 이 300만원 사이에 되지 않을까. 레릿이 나오면 거의 평정입니다. 긴장.
이거 들어오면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았으면 좋겠네요.
저 하나 들어왔어요. <laughs> 오늘 들어왔어요. 아, 저 벨레짜 하나 들어왔어요. <laughs> 네, 벨레짜 오늘 택배 왔는데 못 가보고 왔어요.
이거 아직 얘기 안 되시.
아, 박스만 봤지. 저게 뭐냐고 그래서 아무 얘기 안 하고 왔는데, 아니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제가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샀는데 이건 교육용이니까.
넘어갈까요? 어떻게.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너무 불가피했네요.
예, 이거 불가피해 급하게 샀어요.
네.
예, 급하게.
네.
예.
머신이 몇 대시죠, 혹시?
저 한 10대가 넘는 것 같은데 불가피하다는 거.
죽는 걸로? 네, 불가피했.
예. 요번 카페쇼 때 가장 핫했던 라마르조코 미크라.
미니랑 디자인 똑같죠?
작아져가지고 가격도 500만원 미만이야. 거의 다 듀얼 보일러지.
네.
하이엔드 커피 머신이 500만원 미만이다? 거의 지금 있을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이엔드 커피 머신 시네소 ES1
유량 조절이나 다 되는 건가요? 압력 조절.
다 돼요. 이 친구 내가 직접 만져봤잖아요. 얘는 무조건 사야 되는데. <laughs> 어?
이거 사. 우와!
진짜?
대박!
아, 야, 이거 허락받았어. 허락. 방금 이거 사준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거 미스샷 시네소 ES1을 사주신대요.
스샷.
와, 나 미치. 내년 상반기에.
진짜요? 우와.
와, 씨. 뭐야 이거?
1,000만 원 넘어갈 것 같은데?
예, 1,000만 원 넘어요. 판매처가 기센 코리아예요.
네.
그래서 제가 외국 사이트를 다 뒤져봤지.
네.
1,300만 원 정도 되는데 환율이 떨어질 때 수입을 한다면 이거보다 더 떨어지지 않을까.
네.
제가 봤을 땐 1,000만 원대로 책정을 하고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소식, 라곤미니가 공식 수입사가 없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정식 수입으로 수입이 된다고 합니다. 직구하는 약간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AS도 받으려면 바로 중국으로 보내고, 공식 수입사가 생겼다는 건 국내에서 AS가 다 가능하고 안에 기어박스가 문제 있었던 것들이 다 개선된 상태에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차후에 라곰 P64까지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예.
네. 공식으로 수입이 되겠네요.
그리고 대박인 거는 지금 해외에서도 또 극찬한 그라인더예요. DF83이 공식 수입이 될 예정입니다. 엘로치오에서 83, 메저 메이저의 83mm flat burr를 착용할 수 있는 single dosing용. 지금 해외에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나와가지고 벌써 리뷰가 다 끝났어. 지금 극찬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는 지금 660달러거든요. 100만원 미만이에요. 메저 메이저 V가 가격이 200만원 후반대입니다. 메저 ZM이 300만원 후반대예요.
네.
그 가격을 100만원 미만대에 burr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지금 대박인 거죠. 요거는 말이 안 되는 스펙의 그라인더가 혼종이 나왔어요.
언제 나온다고요, 그게?
내년 상반기.
내년 상반기. 와, 내년 상반기 대박이네요.
예, 내년 상반기. 예, 이제 마지막으로 기센코리아에서 출시하는 아카이아랑 웨버랑 합작을 한 그라인더가 나와요.
네.
아카이아 오르빗 내년 상반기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저울을 갖다 대잖아요. 그럼 저울이 막 합체가 돼. 그라인더랑 내가 원하는 RPM, 내가 원하는 그람수대로 그라인딩이 돼서 나와요.
아,
전쟁이에요. 전쟁터야.
정전투.
홈카페 하이엔드 있잖아요. 그리고 중저가 브랜드부터 내년 상반기에 여러분들 완전히 미쳐버릴 상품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그리고 바리아 VS3 제가 프로토타입 썼던 거, 그거는 조만간 남자커피에서 공구를 합니다.
그때 하셨던 거.
정말 풍년입니다.
진짜 풍년이네요.
예, 바리아 시리즈도 또 내가 또 제가 라이브한 거 off the record입니다.
네.
안 되나? 이게? <laughs> 아니,
지금 한 670분 계시는데 이분들이 정말 비밀을 잘 지켜주실 거예요.
예. 아, 그래.
네.
비밀 지켜주세요.
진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바리아에서도 63mm flat bur가 출시가 될 거고요. 이제 거기다 이제 요번에 저울이 상반기에 출시가 될 거고, 드립포트도 계속해서 홈카페 유저들을 위해서 계속 수입이 될 거예요. 공식으로. 가격은 해외랑 거의 같게.
근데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들으시는 거예요?
카페쇼 제가 얼마나 다녔는지 알아요? 정보 얻으려고? <laughs> 대표님도 찾아가가지고, 이번에 뭐가 나오냐고. <laughs> 뭐가 나오냐고. 나 이거 라이브 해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2023년에 conical burr 68mm funding 같은 거 하는데 특이한 것도 요번에 나올 거예요.
네.
이 가정용 conical bur인데 요만한 게 있는데 예약 구매는 다 끝났고 7월 달에부터 이제 공구가 되는데 그건 제가 놓쳤어요.
네. 네.
아마 이것도 기대를 많이 하면 좋지 않을까. 어저께 또 영상을 받은 게 있어요. 컴팍에서도 single dosing 그라인더가 나오는데 걔는 저울 기반이야.
네.
또 싱글도 이만해. 엄청 이뻐.
가정용?
가정용.
그것도 내년 상반기 나와요?
예. 내년 상반기에 나옵니다.
나가?
막 본사에서 직원이 나와가지고 이걸 잠깐 꺼내가지고 시연하는 거 영상만 찍고 바로 가버렸어요.
바로 숨겼어요.
업체에서 자꾸 이렇게 감추는 것들이 있어요. 다른 업체에서 카피를 하고 막 따라할까봐 정식 출시 전까지는 자꾸 이렇게 감춰요. 근데 난 다 봤지.
그리고 여기서 얘기해 주세요.
여기서 얘기하는 거지. 내년에 살 게 많아요. 살 게 너무 많습니다.
정말.